네, 안녕하세요. 정도령 번외편 이십삼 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이십삼 편이 하나 없더라고요. 지금이 제가 이십오 편까지 다 찍었는데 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 영상을 다 찍어놨는데 이월 오일 날 이십삼 편을 추가로 찍습니다. 중간에 하나 비었더라고요. 그래서 정도령을 만든 이유는 어... 정도령 시리즈 영상을 만든 이유는 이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제가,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등장했고 정도령 이십사 년 십이월, 아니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그래 이십사 년 이때쯤에 이 사건들이 터지면서 이게 찌라시가 터지더라고요. 이게 찌라시가. 어, 그래서 이분이, 이분이 뭐 이거 관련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 뭐 그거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음, 근데 이게 찌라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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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근데 갑자기 독도가 일본 거래요. 근데 갑자기, 그러니까 이때쯤에 갑자기 이거 갑자기 일본 높은 양반이 이게 자기 거래요. 이게 단학사상. 이게 단학사상이 이것도 우리나라에 있는 단학사상이 어쨌든 중국이랑 뭔가 이어진 뭐가 있는데 아무튼 한국에서 하고 있지 단학사상을. 근데 그게 일본 거래. 어, 그게 일본 거래. 단. 근데 단학사상이 이름이 또 단월드 비슷, 이게 단월드로 이어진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기 거래. 자기 거래. 어, 근데 왜 한국 거를 자기 거라 그러지? 독도도 자기 거라 그러고 왠지 정도령인 나도 자기 거라 그러고 한국 시민도 자기 거라고 하겠네? 어, 음, 아 이거 정도령, 어, 나 이거 영상 찍어놔야겠다. 정도령은 일본인이 아니라 한국인이다 라고 저장을 하기 위해서 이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저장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 말쯤에 생각을 해서 어, 오월 말부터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음, 갑자기 그러니까 이거, 이거 자기 거라 그래서 이거, 이거 중국에서 이어진 거 한국인이 뭔가 사상 여러 개 합쳐가지고 만든 거를 일본이 자기 거래. 그러니까 중국에서 중국에 이 뭐 주원장이 아니라 누구지? 그러니까 중국에서 사주 같은 것도 만들었고, 사주 같은 것도, 그리고 여러 가지 선도사상, 선도사상도 중국에서 이어, 이어진 거를 뭐 여러 개 합쳤어. 여러 개 합쳤어. 그것을 단학사상 한국에서 하고 있어. 한국에서. 근데 그게 일본, 일본인, 일본 누군가가 자기 거래. 어? <laughs> 그랬더니 이거 잘못 말하면 중국이랑 일본 싸우게 된다. 이거, 이거 단학사상 잘못 말하면. 그랬더니 갑자기 중국, 일본, 한국 서로 공격 안 하겠다는 거를 갑자기 밝히더라고. 아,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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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 말씀하시면은 진짜 크게 싸운다. 그랬더니 서로 공격 안 하겠다는, 음, 갑자기, 갑자기, 음. 그리고 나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 계엄령이 터졌죠. 그래서 여러 가지 유튜브에 이제 계엄령 터지기 전에 영상들을, 무당들이 이제 말하는 영상들을 다 들어보니까, 음, 어, 좀 위험하네요. 음. 아무튼 뭐 그렇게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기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그리고 계엄령 그거 하면은, 아, 그러니까 그거 제 삼 차, 삼 차 만들려고 그랬어. 그 계엄령 하게 되면. 그런 거 보면은 잘, 아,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어, 그때 계엄령 터지기 전에 진짜로 십이월 일일 날 갑자기 제가 전쟁하지 마세요 페북에다가 쓰고 있고, 십이월 삼일 날 갑자기 꿈에서, 꿈에서 아이, 어, 연예인, 연예인 땡땡땡이랑 헤어지는, 헤어지는 악몽을 꿈. <laughs> 갑자기. 아무튼 뭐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그거고, 두 번째, 그리고 땡땡땡 누구씨가 죄수번호 십 번 입었던데 이게 뭐 자신이 십자가에 매어 죽었고 다시 부활한다고 하려고 종교인들에게 어필하려고 하는데, 이제 제가 제 정도령 번외편 시리즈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본인은, 본인은 요한계시록의 짐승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재림예수 정도령 김민우가 말합니다. <laughs> 김민우가 말합니다. 그는 뭐 따라 이 자기가 재림예수라고 십 번 한 것 같은데 그는 아닙니다. 짐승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다시 읽어보세요. 거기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특히 십칠 장, 십팔 장을 보시면은, 어, 짐승 관련돼서, 그리고 짐승 옆에 어떤 여자가 나오는데, 음, 그거 딱 그 여자가 어떤 행적을 했는지 십칠 장, 십팔 장에 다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세요. 그는, 그는 짐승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의미는 누군가의 죄를 대신해서 지는 게 아니, 아니에요. 그냥 우리 안, 우리 안에 내적 수준을 완성했다는 의미로 십 단계를 완성했다는 것이 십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게 버그마 가운데 열, 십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리랑의 아도 이 버그마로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리 아리, 그래서 이거 제, 제 거 영상을 보면은 이게 우리 몸 안에 차크라가 있는데 이렇게 꾸불꾸불 꾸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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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불, 아니 그런, 그런, 그렇게 올라가. 그래서 우리 몸에 일에서 육의 시스템이 있어. 그것을 육까지 와서 칠로 가면 신이 돼. 칠로 가면 신이 될 수 있는 몸이 돼. 그러니까 천국으로 갈 수 있는 몸이 돼. 그러니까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어. 팔, 구, 십 단계는 이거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를 하면 십 단계가 돼. 그래서 최종은 사실은 나는 십일 단계로 보는데, 그러니까 우리 인간 몸 하나는 십 단계인데, 십 단계인데 다른 사람한테 전파를 한다면 다른 사람도 일, 일에서 시작되는 거잖아. 그러면 나 플러스 일 해가지고 나는 십일 단계가 완성, 완성형이라고 보는데, 아무튼 십일 단계가 완성형이야. 아무튼 그것이 십자가의 의미는, 즉 예수는 많은 이들에게 천국으로 가는 방법을 전파했, 전파를 했다는 뜻이야. 십당, 십자가를 메었다는 뜻은 결국에는. 그래서 십계명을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고 말하는데 결국 선만 행하는 거야. 그래서 뭐 예수, 예수가 전쟁하라고 했어? 아니. 아니, 제일 중요한 건 사랑, 사랑인데 전쟁하라고? 아니야. 음. 근데, 아, 이, 이거를 말해야지. 근데 육육육 씨는, 육육육 씨는 거의, 거의 전쟁, 지금도 내적 전쟁, 내부 안에서 전쟁하는 거지만, 어, 거의 전쟁하려고 했잖아, 육육육 씨는. 근, 근데 본인이 십자가를 맸다고? 매었, 매었다고? 그게 과, 과연 맞는 말일까요? 본인은 전쟁하려고 했는데 본인이 십자가를 메었대. 근데 예수는 사랑을 말하는 건데 전쟁하려는 것이 과연 사랑인가? 과연? 그게 맞는 말일까요?
그러면 결국에는 십자가를 지는 것은 남의 죄를 대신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천국에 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니까 기뻐해야 되는데, 그 육육육 씨가 십, 십 번이 단순히 남의 죄를 받았다고 여긴 것이라면은 초보 종교인들은 예수가 십자, 나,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받아서 그렇게 받아들이겠지. 초보 종교인들. 그런 초보 종교인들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으로밖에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어. 아, 이게 조금 정리가 안 되는데 아무튼 뭐 말씀만 드립니다. 이게 중간중간에 제가 막 여러, 여러 가지 섞어놔, 섞어놔서 조금 복잡하실 수 있는데, 음. 그리고 요즘에 이런 게 생각나. 이거를 말하고 싶었어. 정도령 시리즈에 여리고성을 무슨 뭐 열세 번, 열세 번 돌았더니 여리, 여리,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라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이게 이, 이 열세 번인가 몇 번인가 몇 번을 돌았더니, 음, 밤, 밤낮으로 그 원형을 돌면서 워, 원을, 원을 돌면서 여리고성을 돌았다. 이게 제 거 정도령 시리즈를 보면 알지, 알지만은 우리 몸에 일, 이, 삼까지는 갈 수 있어. 삼까지는 갈 수 있어. 수, 시, 수준 일, 이, 삼 단계까지는 갈 수 있어. 삼 단계까지는 가는데 사 단계까지 가기가 어려워. 사 단계까지 가기가 어려워. 근데 이 사 단계로 가려면, 사 단계, 사 단계 가려면 우리 몸에 뒤로 가서 멀, 뚫, 뒤로 가서 우리 전체적인 몸을 계속 돌아야 돼. 그렇게 이제 제가 그 조화학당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 단계 가려면 우리 몸의 전체적인 순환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이게 여리고성의 성경 말씀 구절을 말하는 거 아닌가. 즉 여리고성 열세 번인가 열 번인가 돈다는 의미는 결국에는 우리 몸이 성전이거든. 그래서 우리 뭐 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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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그래서 뭐 명치, 그래서 뭐 급소, 급소 부위가 있다고 하지. 이 단전, 단전의 전, 그리고 성, 우리, 우리 성전, 우리 이름을 성과 이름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뭐 성경에 나와 있는 무슨 뭐 예루살렘 성전, 뭐 여리고성, 이거 다 우리 인간을 말하는 표현이 아닌가. 해석이 조, 조금 변화된 거 아닌가. 그냥 우리 몸을 단련하다 보면 우, 우리 몸이 무너져서 악한 마음은 무너지, 무너지고 어, 선한 마음만 들게 된다는 성경 구절이 여리고성 스토리, 아, 여리고성, 여리, 여리고성 드라마, 드라마를 성경에 넣은 거 아닌가. 뭐 이, 이걸 정도령 시리즈에서 말하고 싶었어. 뭐 조금 뭐 이리저리 뭐 여러 가지 복잡하게 와리가리 하면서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서 이미 뭐 그 전에 써놨는데 하다 보니까 생각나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초보 종교인들은 십자가, 예수가 남의 죄를 십자가에 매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십, 십의 의미는 남에게 선을 베풀었고 그것을 전파했다. 음, 선한 마음으로. 이건, 이, 이건데, 이건데 육육육 씨는 전쟁하려고 한 자가 과연 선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진, 진 것일까요? 음, 그냥 초보 종교인들을 이용하려는 것 같다. 어, 결론은 이거예요. 결론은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이때 민희진 뭔가 사건이 터지면서 이런 찌라시가 있는데 천공님이 뭐 일본 관련 있다 있나요? 근데 갑자기 독도가 일본 거래요. 근데 어떤 일본 높은 사람 양반이 갑자기 단 머시기가 일본 거래. 어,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이거 이런 찌라시가 있는데 이런 이런 찌라시가 있는데 일본 그분이 단학사상이 일본 거래. 근데 천공이 일본과 관련되어 있어. <clears throat> 음, 하하하, 음, 어허, 음, 이게 과연 어, 찌라시네. 어, 음, 어이씨, 어, 뭐, 어, 이거 나 일단 뭐 아까는 정도령 나도 왠지 나중에 일본인이라고 할 것 같은데 라는 말씀을 아까 드렸지만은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겹치네요. 뭔가 여러 개가 시나리오, 이 자식 시나리오 뭐, 마동석 대사 있는데 시나리오가 뭔가 겹쳐. 찌라시인데 찌라시 우연히 겹치면 뭐다? 음, <clears throat> 음, 음, 크, 음. 과연 이게 우연히 겹치면 뭐다? 아하하. 네, 뭐 이, 어, 추가로 찍어둡니다.